일요일 아침인데 우리 달님이하고 여기 히달고하고 마글무시랑 세 마리가 또 외승을 가려고 아침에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게 트레일러 면허는 있는데 경험이 없어가지고 아주 후진하는데 세월입니다. 세월. 저렇게 꺾이면 안 되죠 지금. 그럼 또 앞으로 갔다가. 마글무시 천천히 내려와. 마글무시가 550kg라고 합니다. 550kg. 그리고 여기 누구지? 달리미는 한 쟤는 500kg 안 나가죠. 아, 오늘 날씨가 좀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많이 지금 싸늘합니다. 저 멀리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 날씨가 조금 협조를 안 해요. 기러기 몇 마리인지 아세요 저거? 750마리입니다 지금 하늘에 뜬 거만. 7km? 그럼 왔다 갔다 14km 되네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불어요. 지금 이제 비포장으로만 아까 7km 갔다가 지금 다시 돌아오니까 다시 7km, 14km 내지는 15km 됩니다. 지금 올 때는 밑으로 조금 돌았기 때문에.
달림이가 또 금방 나타났습니다. 뒤에서. 야, 포장도로에서 뛰면 사람들이 뭐라고 해. 말 타는 사람들이 말 관절 다 나간다고. 그러니까 천천히 뛰어라, 천천히. 여기 도착해서 맥박수를 체크를 합니다. 오자마자 복대 풀었어요? 복대 풀어야지. 80? 야, 잘 떨어진다. 야, 달림이 81 나왔대. 너도 한번 재봐야지. 잘 힘내.
14.
둘, 셋. 오케이, 됐어. 오, 64. 한 번에 64. 64야, 64! 64! 왜? 왜 안 타, 이 새끼야? 더 가!
내가 먹이통에다 먹이를
야, 아직도 여기, 우린 여기에서
자, 중간에 집으로 갔구만.
턴에서 갔지, 왜 중간에 가?
너무
59래?
에이, 계속 걸어 다녔구나.
59면 통과!
1등이네, 1등.
1등이야, 1등!
사인이 안 맞아가지고, 우리는 이제 중간에서 턴해서 돌아갔고, 이 형님, 내가 아까 여기 버드랜드라고 얘기를 했더니, 버드랜드 여기 매표소까지 왔습니다. 그냥 또 좀 말차를 가지고, 소차를 가지고 지금 또 불나게 와서 싣고 가려고 왔어요.
다.
복귀하고 있습니다. 점심은 국화축제장에 가가지고 우리 막을무시 이장님이 뜨뜻한 국수를 사준다고 하니까 국수를 먹도록 할게요.